안녕하세요, 기타맨입니다. 지난번에는 베트남 유흥이 안 좋은 이유를 말씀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베트남 유흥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 이유 몇 가지를 꼽아보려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베트남은 필리핀 앙헬레스에 비하면 훨씬 사람 같은 친구들을 만나실 수 있고요. 재수 좋으면 선녀 같은 친구들을 만나실 수도 있는 곳입니다. 마닐라나 태국에 비교하자면 훨씬 싼 비용에 더 낫거나 비슷한 친구들을 만나실 수도 있고요. 베트남의 민족 특성상 본능적으로 약간 거부감을 가지게 되는 특정 스타일의 친구들은 거의 없는 편이거든요. 어딜 다니시든지 미간을 찌푸리게 되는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. 두 번째, 베트남은 한국식 가라오케 위주로 유흥이 발달된 나라입니다. 태국, 필리핀에도 한국식 가라오케가 많긴 하죠. 하지만 혼자 다니시는 젊은 분들은 그 어딜 가시더라도 어차피 이런 곳들은 잘 안 다니세요. 그래서 태국, 필리핀은 한국식 가라오케가 그다지 활성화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라오케를 위주로 생각하셔야 하니까 베트남은 삼, 사인 이상 같이 다니시기에 적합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. 네 분이 한국식 가라오케 가셔서 비용을 나눠내시면 결국 그 비용이 처음에만 좀 많이 나온다고 생각될 뿐이고, 앙헬바 여러 곳 다니시면서 한 명씩 따로따로 픽업해와야 하죠. 그리고 어딘가 또 자리 잡아서 술파티 벌이시는 비용 생각해보면 결국엔 그다지 차이나지 않을 겁니다. 오히려 더 싸게 드는 경우도 있을걸요? 이건 그냥 술을 좋아하는 저와 제 주변의 경험상 그렇다는 거고, 술을 입에도 안 대시는 분들은 확실히 바에 가시는 게 쌉니다. 요즘 기준으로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식 가라오케가 제일 활성화된 곳은 아마 베트남 대도시들이 아닐까요? 호치민, 하노이, 박닌, 하이퐁, 다낭 같은 데 가보시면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비용은 태국 마닐라보다는 싸고 앙헬보다는 조금 더 비싼 정도입니다. 그리고 정말 하이 클래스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곳도 있긴 한데 그 부분은 이번 주제와 맞지 않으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에 알려드릴 기회가 있을 듯 합니다. 세 번째, 베트남이라는 나라는 공짜로 뭔가 챙겨 먹으려는 욕심만 안 부리시면 태국이나 필리핀과 마찬가지로 언제든지 쉽게 도시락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언제나 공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불평불만이 많은 법이죠. 첫날 가라오케 가셔서 얘기만 잘 되면 며칠간 어디든지 같이 여행 다니시면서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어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사를 꽁으로 드시려는 분들이 대개 문제를 일으킵니다. 네 번째, 베트남은 왁자지껄한 여행보다는 조용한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께 더 맞는 곳입니다. 유튜브 같은 곳은 시끄럽게 떠벌리기 좋아하는 젊은 유튜버들의 의견이 대다수거든요. 하지만 실제 여행이라는 게 시끌벅적한 여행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 특정 부류의 의견에 너무 휩쓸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일단 하노이나 호치민, 다낭 등에 도착한 후에 주변의 지방도시로 이동하시면 정말 조용하고 한적한 나만의 휴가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물론 가시는 길에 호치민이나 하노이에서 도시락은 잘 챙겨가셔야겠죠? 아무래도 베트남 지방도시에선 태국이랑은 다르게 도시락 챙겨 먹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. 다섯 번째, 온몸에 기름칠을 하는 걸 별로 개의치 않는 분이시라면 깨끗하고 저렴하며 쾌적한 시설을 갖춘 건전 마사지 업소를 베트남 전역 어디서든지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비록 불건전 마사지는 뭔가 좀 아쉽지만 베트남의 건전 마사지는 상태가 비교적 괜찮습니다. 태국 마사지는 건전도 불건전도 훌륭한 곳이 정말 많습니다. 저도 너무 잘합니다. 하지만 이젠 절대 싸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툭하면 마사지는 안 하고 손님이랑 뭔가 흥정만 하려고 하죠. 그리고 필리핀 마사지는 전반적으로 베트남보다 훨씬 못합니다. 남들이 자극적으로 떠드는 얘기에 너무 혹하지 마세요. 제가 십 년 넘게 가이드를 해본 경험상 마사지는 그냥 건전으로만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간혹 변강쇠 같은 손님들도 계시긴 한데 그런 분들은 정말 얼마 안 돼요. 이것 말고도 베트남 어디든지 쉽게 배낭여행을 떠나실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베트남 어딜 가시더라도 싸고 한국인들 입맛에 맞는 베트남 현지 음식들이 정말 많다는 거, 이런 장점들이 있긴 하지만 이건 유흥여행이랑 큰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패스하겠습니다. 직접 마주 앉아서 얘기를 쭉 늘어놓자면 밤새 얘기해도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녹음을 해서 정리를 하려니까 이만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기타맨이었습니다.